콤프레셔입니다.
예, 예.
거기서 에어가 나오죠. 예, 에어 호스 연결해서 타카,
예. 예. 예.
인테리어 하신 분들이 많이 쓰죠.
어디에 쓴대요, 이거는?
어떻게 쓰냐면요.
예.
이렇게 에어 호스가 있죠.
예. 예.
이쪽으로 오세요. 타카라고 그래요.
예.
예, 이거 같은 경우는 타카.
타카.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이건 타카는 어디에 쓰는 거래요?
이게 못이죠. 못. 못 박는 거죠.
네. 인테리어 할 때 탁탁탁탁.
예, 탁탁탁 인테리어.
예.
그래서 이렇게 뽑고 뭐, 예, 합판 같은 거 이렇게,
예. 예. 못 박. 예. 예. 호치키스 같이 그렇게 하는 거구나.
예, 예, 지금 에어가 약해서
예.
그리고,
예. 그걸 타카라고 그러는 거야. 이건 대형 컴프레셔예요?
예, 요거는 페인트도 칠하고 칠하고 그래요.
예. 예. 아, 그걸로.
예, 이렇게 타카 인테리어 할 때 이렇게 탁탁탁 못을 붙여 이렇게.
아, 예. 네, 그래갖고 못 박는 거.
예,
호치키스 같아, 호치키스 같이.
예, 이제 고치개 같이 이게 디귿자도 있고, 그리고 핀이 디귿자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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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걸 거기다 놓고 박는 거예요?
예, 기계가, 예, 그때그때 기계를 대체해서 써야 돼요.
예.
디귿자도 있고,
네. 예.
이런 식으로 일자도 있고요. 예, 용도에 맞게 그때그때 맞춰서 기계를 선정해서 써야 돼요.
네. 네네. 네. 한마디로 자동 기계 못 박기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못인데 이제 특수한 머리, 사각 못이고 이런 거.
예, 예, 그래갖고 이제 받는 거죠. 편하게.
네.
예전에는 손으로 못을 망치로 이렇게 하는, 망치로 하는데, 이걸로 빨리 해보죠.
예. 예. 예.
능률이 좋죠.
예. 네.
이걸 작동하기 위해서는 에어가 있어야 되니까요. 에어 호스가 있어야 되니까.
예, 에어 호스를 이어준 게 컴프레셔.
예, 콤프레셔에서 에어를 여기서 밀어줘야지 이게.
예. 이게 컴프레셔가 되네요. 아유, 이거 굉장히 크네요. 예.
아까 처음에 봤던 빨간색 저 소형은 전 대형.
예. 소형 컴프레셔, 이거는 조금만 타카 사용하는 거라고요. 예.
예.
아까 대형은
페인트도 칠하고, 예, 타카도 쓰고, 예.
예, 페인트도 칠하고 타카도 쓰고, 예, 큰 걸로.
또 작업을 많이 할 때, 예, 호스를 여러 개 연결해서, 예, 많이 쓰려고.
예. 색깔이 다른 애 똑같은 거예요?
아, 회사가 달라서 그래요?
아, 회사가 달라서.
예, 기능은 똑같은데
네.
회사마다 자기 색깔이 있잖아요.
네.
빨간색, 흰색, 녹색하고 싶은 회사는 녹색.
중흥동의 코리아 공구 사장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